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부터 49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6장 46절부터 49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6장 마지막 부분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6장 20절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가르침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 복이고 무엇이 화인지 설명을 해주셨고, 두 번째는 원수라고 할지라도 얼만큼 우리가 사랑할 수 있어야 하는지를 말씀해 주셨고, 세 번째는 자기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먼저 깨닫고 선한 마음으로 좋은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예수님께서 전에 하셨던 이 설교를, 이 말씀을 마무리를 하십니다. 마태복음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을 마태복음 5장부터 말씀을 하신 후에 오늘과 같은 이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셨습니다. 오늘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보기 원하는 것은 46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이 6장의 가장 핵심이면서 또 오늘 함께 나눌 이 말씀의 중요한 부분인데요. 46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우리가 주님을 주여라고 부르면서 왜 그 주님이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을 우리가 이렇게 부르면 느낌이 좀 더 살 것 같은데 주인님이라는 단어입니다. 주인님이 주님이시죠. 우리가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정말로 나의 주인이신가? 예수님이 나의 주인님이신가? 내 마음에 그리고 내 삶에 그분의 자리가 주인님의 자리인가? 아니면 부르기는 주님이라고 주여 주여라고 부르지만 주님이 내 윗자리가 아니라 내 옆자리 아니면 다른 자리로 밀어내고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가고는 있지 않은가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44절에 보면 그 열매로 그 나무가 어떠한지를 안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내 삶의 주인이 나인지 아니면 예수님이신지는 우리가 열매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그 열매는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의 삶으로 살아내고 있다면, 그 말씀을 행하며 살아가고 있다면 예수님께서 아, 내 주인이 맞구나 하는 것을 우리 삶의 열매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주님 말씀에 따라 살고 있지 않다면, 주님 말씀을 행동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주인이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누구나 들을 수 있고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지만 그 말씀 중에서 내가 아, 이거는 좋은 말씀이야 라고 아멘하면서 골라서 선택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행동하며 산다면 여전히 내 삶의 주인은 나인 것이라는 것이죠. 어떤 분께서 기도하신 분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누가 와가지고 기도 부탁을 하는 겁니다. 함께 기도해달라고, 좀 저의 믿음이 약하니까 같이 좀 기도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하셔서 함께 기도해드리고 또 중보해드리고 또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들이 있어가지고 이 마음을 나눠야 되는지 아니면 그냥 기도해야 되는지 또 기도하고 마음속에 하나님이 말씀을 전해주라는 마음이 있어서 가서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그 말을 이렇게 전해주면 그분이 두 가지 반응을 보인다는 겁니다. 한 분은 자신도 기도하면서 같은 마음을 주셨다고, 그래서 그 마음을 순종하면서 행동에 가는 사람이 있고, 한 부류는 자기가 원하는 대답이 아니니까, 자기가 계산하고 생각했던 방법이 아니니까 결국에는 같이 기도해달라고는 했지만 그 마음을 나눴을 때 순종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사람이 있더라는 겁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셨던 때도 마찬가지로 바리새인들도 지나가는 사람들도 귀가 있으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다 들었다는 겁니다. 모든 무리들이 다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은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듣고 듣는 것으로 끝나서 행동하지 않는 사람은 그저 무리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가시면 그냥 흩어지는 무리일 뿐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주인님으로 모시고 사는, 그리고 그를 따르며 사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셨을 때 그것을 듣고 또 그것을 깨닫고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우리 스스로 다시 한번 질문을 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이 있었을 때, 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을 때 그분의 가르치심에 우리가 행함으로 반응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귀에 듣고 아멘은 하지만 그것을 행동하지 않는 사람인지 돌아보며 행동하는 사람이 바로 믿음의 사람이고 예수님의 제자이고 그분이 진정으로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주인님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오늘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주님이 나의 주인님이 되셨는지 확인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47절부터 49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다시 비유를 들어서 이제 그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47절부터 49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서 파괴됨이 심하니라. 마태복음과 이렇게 동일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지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누가복음이 제가 볼 때는 훨씬 더 디테일을 살려서 기록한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이제 보통 그림으로 그려진 걸 보면, 저는 주일학교 때 이런 그림들을 많이 봤는데, 여러분도 혹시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이렇게 바닷가에 이렇게 모래사장에 집이 하나 있고 그 옆에 뭐 절벽이나 큰 바위가 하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래 위에 집이 하나 있고 그 큰 돌 위에 또 집이 하나 있고 해가지고 너는 어디다 지을래? 뭐 이런 느낌으로 그림이 그려진 것들을 많이 봤는데, 사실 오늘 지어진 이 집은 그렇게 바닷가에 우리가 모래라고 하니까 모래사장에 지은 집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말씀에서는 잘 보면 그 반석 위에 주추를 놓는다는 것이 어떤 큰 바위를 찾아가 가지고 아, 이 바위가 좋겠군 해서 그 바위 위에다가 집을 짓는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48절을 다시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다. 집을 짓는데 깊이 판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석을 찾아서 그 위에 짓는 것이 아니라 반석이 나올 때까지 깊이 파서 그 위에다가 주추를 놓고 기초공사를 시작한다는 겁니다.
호주는 그냥 일반 가정집을 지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것 같지는 않은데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겠죠. 큰 건물을 지을 때는, 높은 건물을 지을 때는 땅을 깊이 팝니다. 제가 어번에 사는데 저희 동네에서 이렇게 아내랑 운동 삼아서 가는 그 코스가 있거든요. 쇼핑센터까지 한 1km 남짓해서 자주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운동 삼아서 쇼핑센터를 걸어 다닙니다. 그런데 몇 년 전에 그 가는 길에 그 넓은 터에 공사를 한다고 이제 펜스가 이렇게 쳐졌습니다. 가는 길이니까 늘 이거 보이죠. 그런데 땅을 파기 시작하는데 중간중간에 이제 가다가 이제 펜스 사이로 이렇게 뭐 하나 이렇게 보면 땅을 파는데 굉장히 깊이 판 겁니다. 막 보면 이렇게 땅을 파서 내려갔는데 아찔할 정도로 깊이 파졌더라고요. 그래서 뭘 저렇게 깊이 파나, 도대체 저렇게 깊이 파는 건물이 있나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땅을 이렇게 깊이 팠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기초공사가 놓여지고 건물이 올라갔는데 주상복합 아파트가 세워지더라고요. 제가 이제 내려다 봤을 때보다 지금 올려다 보면 이렇게 목이 아파서 못 볼 만큼 한 20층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높은 건물이 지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렇게 높은 건물이 지어지기 위해서 땅을 깊이 파고 기초를 단단히 했던 것이죠. 그 아파트가 지어지고 이제 사람들이 들어와서 삽니다. 저는 이제 그 과정을 다 지켜봤는데 그 건물이 지어진 다음에 그곳에 이사 와서 사는 그 사람들은 그 자신이 살고 있는 집의 깊이가, 물론 중간에 와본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냥 들어와서 사는 사람은 이 집이 지금 얼만큼 깊이 파고 지은 건물인지 알까요, 모를까요? 물론 관심이 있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그냥 들어와서 사는 사람들은 그 건물이 놓이기 전에 얼만큼 깊이 파서 지은 건물인지 모른다는 겁니다. 땅을 깊이 파서 그 반석을 찾아서 그곳 위에다가 주초를 세워놓고 지은 집이나 아니면 그냥 그 위에다가 세워놓은 집이나 그 집을 볼 때는 똑같아 보일 수 있는 겁니다. 전혀 다를 게 없다는 것이죠. 만약에 같은 금액, 같은 버젯으로 집을 지었으면 그 땅을 깊이 파지 않고 위에부터 지은 집이 더 잘 해놨을 겁니다. 인테리어도 잘 해놨을 것이고 외관도 더 잘 해놓았을지 모릅니다. 그 집은 그냥 보면 절대 모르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도 우리가 어디에 기반을 두고 있는지, 우리가 얼만큼 깊이 파서 이것을 뿌리를 내렸는지 그냥 볼 때는 모른다는 겁니다. 그냥 와서 예배를 드릴 때 그냥 편하게 우리가 좋은 삶을 살아갈 때는 모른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것이 언제 드러나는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큰 물이 나서 홍수가 나서 그 큰 물이 그 집에 부딪혀 볼 때 안다는 겁니다. 혹시 그런 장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쓰나미가 와가지고 집을 쓸어가는 장면. 그 물이, 그 파도가 한번 들이치면 그 물의 무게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그 물이 집에 부딪히면 그 집이 어떤 집이었는지를 알 수 있는데, 어떤 영상을 보니까 큰 높은 건물들이 있는데 쓰나미가 오니까 그 건물이 통째로 막 이렇게 쓸려 내려가더라고요. 그 건물은 아마 기초가 단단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큰 그 홍수가 났을 때, 그렇게 큰 물이 오게 됐을 때 그것이 반석 위에 잘 견고하게 세워져 있다라고 한다면, 그 반석 위에 뿌리가 박혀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버텨낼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쓸려 나갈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편할 때, 그냥 아름답게 신앙생활할 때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믿음이 어디에 뿌리를 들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은 바로 흔들릴 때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를 비로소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때로는 주님께서 중간중간 이렇게 inspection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흔들어 보시고 잘 지어지고 있는지 잘 놓여지고 있는지를 흔들어 보신다는 것이죠. 그런 점검들을 우리가 당하기도 합니다. 그때 믿음의 뿌리가 잘 박혀 있는 사람은 흔들릴 수 있지만 넘어지지 않고 쓸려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뿌리가 박혀 있지 않으면 흔들리다가 그냥 뿌리채 뽑혀 나간다는 것이죠. 그렇게 흔드는 작업들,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을 때, 우리의 믿음을 흔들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을 때 우리가 뿌리가 잘 박힌 사람은 흔들릴지라도 넘어지지 않는데, 그렇게 믿음의 그 뿌리를 박는 작업이 바로 오늘 말씀에 따르면 행함으로부터 온다는 겁니다. 주초를 놓을 반석이 나올 때까지 땅을 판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빠른 일도 아니고 오히려 일도 더디고 더 힘들고 시간 낭비, 에너지 낭비처럼 여겨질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이죠. 사람들이 건물 위에 집을 짓고 있을 때 먼저 땅을 파는 사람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뭘 그렇게 열심히 파냐고 비아냥거리는 소리를, 그런 소리를 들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초 없이 쌓여진 건물이면 그 건물이 더 화려할수록, 더 클수록, 더 높을수록 그 건물은 더 위험한 건물이 되더라는 겁니다. 말씀을 듣고 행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이 진짜를 언제 아는가? 이런 믿음의 시련이 닥쳐왔을 때, 내가 원하지 않았던 일들이 발생했을 때, 내가 지어놓고 쌓아놓은 그 믿음의 집이 흔들리고 위협을 받을 때, 그때 버텨낼 수 있는 그 집은 우리가 행동을 통해서 하나하나 그 주추를 견고하게 놓은 집이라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신앙의 생활을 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며 그것이 화려하지 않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조금 늦어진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이 기초공사만큼은 튼튼히 하고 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이 믿음의 견고한 집을 잘 지어서 중간중간 예수님께서 inspection을 하실 때 그것들을 잘 견뎌 넘어가고 이렇게 집을 짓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만나는 날, 예수님 오시는 날 주님 앞에 가서 주님, 나의 주인님, 내가 이렇게 믿음의 집을 쌓았습니다. 이 집을 주님 받아주십시오라고 주님 앞에 드리고 주님께서 그 믿음의 집을 보시며 잘했다, 잘 지었다 라고 칭찬받을 수 있는 그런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